이번 영상은 투쿨포스쿨과 함께합니다.
Pop it like I really should. I'm up on your mind, feeling pretty good. Don't stop it. Bitch, you in my way. Thank you so much. Oh wow, okay.
언니 메이크업 맨날 똑같아요. 성형 메이크업 너무 진해서 평소에 하기 부담스러워요. 언니 왜 맨날 화장이 두꺼워요?
가볍고 연한 화장도 보고 싶어요.
언니 화장 너무 두꺼워요. 화떡 같아요, 화떡.
얇고 가벼운 메이크업도 부탁해요.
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레나의 연하고 가볍고 얇으면서도 완벽한 그런 새로운 성형 메이크업 방법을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이런 연한 메이크업의 제 모습은 여러분들도 처음 보시죠? 얇고 가벼운 메이크업으로도 충분히 성형 메이크업의 효과를 낼 수 있고 예뻐진다는 거를 오늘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도 같이 예뻐지러 가볼까요? Let's go! 가볍고 얇고 연하지만 완벽한 그런 메이크업, 오늘 제가 도전해보겠습니다. 성공할 수 있을까요? 가벼우면서 얇고 연하면서 완벽한 그런 메이크업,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베이스 메이크업에 들어가기 전에 우선 틴트로 입술에 생기를 먼저 주도록 할게요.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봤는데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 입술을 발라놓고 들어가면은 베이스를 더 얇게 할 수가 있대요. 왜냐면 사람이 심리적으로 입술에 생기가 없으면은 베이스를 더 밝게 하려고 한대요. 그래서 입술을 먼저 바르고 베이스를 들어가면은 상대적으로 얇게 사람이 베이스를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입술에 생기를 좀 준 다음에 베이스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그냥 베이스 전에 바르는 생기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어느 정도 막 완벽하게 바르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그냥 생기만 주는 정도로 바르고요. 이제 파운데이션 여러분 발라볼 건데요. 사실 제가 오늘 가볍고 얇지만 완벽한 메이크업으로 타이틀을 정한 이유가 바로 이 파데 때문이에요. 이 파데는 투쿨포스쿨 신상 파데인데 아트클래스 스튜디오 드 땅뜨 리퀴드 에어라는 파데예요. 근데 여러분, 얘가 되게 신기해요. 왜냐면 여러분, 저는 뷰티 유튜버를 하면서 되게 많은 파데를 받아봤고 사봤고 써보고 써보고 해봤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아, 이 파데 좋다 하는 파데는 많았죠. 근데 와, 이 파데 신기하다, 와, 이 파데 신선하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그런 파데는 손에 꼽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얘입니다. 얘는 정말 최근에 저에게 정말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던 그런 파데예요. 얘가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 빨리 열어봅시다. 아, 저 이거 처음 써보는 거 아니에요. 제가 맨날 쓰던 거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맨날 쓰던 거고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새거 뜯은 거거든요. 이게 우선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되게 투쿨포스쿨답게 귀엽고 트렌디하게 생겼어요. 뭔가 대왕 매니큐어 같죠? 그래서 얘를 흔들어서 쓰는 거예요. 딸랑딸랑 소리 들려요? 뭔가 액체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꿀렁꿀렁 액체 소리? 이렇게 사용하시기 전에 살짝 흔들어 주시면 되고요. 우선 놀랐던 점이 여러분, 제형이 되게 묽어요. 이렇게 흐를 정도! 이렇게 흐를 정도로 묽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되게 촉촉할 줄 알았는데 촉촉한 타입보다는 뽀송한 타입이에요. 이게 묽다 보니까 바를 때는 촉촉하고 바르고 나서 세팅이 딱 되면은 바로 탁 뽀송해지는, 그렇게 뽀송하게 픽스가 되는 그런 타입이거든요. 제 영상을 자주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촉촉파보다는 뽀송, 매트파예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그런 텍스처의 파데였고요. 이렇게 얇고 가볍게 매끈하게 픽스가 되니까 아, 이번 메이크업 촬영은 요 파데를 위해서라도 가볍고 얇고 그러면서도 완벽한 메이크업을 해보자, 그렇게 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도 어떻게 보면은 도전이에요, 도전. 근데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우선 우리 파데 발라볼까요? 저는 일 호 가장 밝은 색을 사용해서 얼굴 중심 위주로 우선 발라줄게요. 여러분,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발라봤는데요. 정말 가벼워요. 저는 제, 제가 갖고 있는 파운데이션 중에 제일 가볍다고 진짜 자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제가 그동안 많다면 뭐 많은 그런 광고를 찍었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막 막 절실하게 막 오버하면서 말한 적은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 파데는 제가 이 제품을 받아보고 써보는 기간 동안 너무 감동받으면서 잘 썼던 정말 신선한 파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이렇게 막 절실하게 오버하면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것 같아요. 그냥 여러분 테스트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쉐딩을 해볼 건데요. 쉐딩은 사 호를 써서 해보려고 해요. 이거 사 호 컬러가 거의 저한테는 쉐딩 컬러더라고요. 막 그렇게 짙은 쉐딩 컬러까지는 아니어도 오늘 우리 얇은 메이크업 할 거잖아요. 우선 베이스부터 이렇게 음영감을 주자고요, 우리. 바르고 나서 몇 초 지나면은 진짜 피부에 막 흡수된 느낌? 그 정도로 가벼워요. 아, 신기해. 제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 여러분들 보신 적 없죠? 아무리 광고여도? 이게 묽어가지고 커버력이 별로일 거라고 생각됐는데 나름 가려줄 거는 다 가려주더라고요. 그리고 좀 더 확실한 커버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 번 더 레이어링 하세요. 근데 이거 한 번 더 레이어링 한다고 해서 두꺼워지지 않거든요.
레이어링 해도 얇아요. 뾰루지랑 다크서클만 좀 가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크랑 뾰루지 가려봤고요. 저는 원래는 항상 파우더 처리를 하는데 오늘은 뭔가 얇아야 하고 또 이미 뽀송하기 때문에 오늘은 파우더 패스하겠습니다. 지금 패스했다가 좀 이따가 살짝 그 기름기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그때 톡톡 눌러주는 걸로 하고 지금은 패스하겠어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 봅시다. 아이 메이크업도 평소보다 여러분 연하게, 연하게, 청순하게, 하지만 완벽하게, 정말 제일 어려운 거죠. 그렇게 해봅시다. 갑시다. 여러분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 볼 건데 목에 먼저 발라줘야겠다. 여러분 목에 먼저 발라줄게요. 목을 안 발랐네? 여러분 목에 파데 바를 때도요, 두꺼운 거 목에 바르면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목 주름에 끼일 것 같고. 근데 얘는 얇으니까 목에 바를 때도 좋더라고요. 아, 오늘은 아, 되게 힘겨운 도전이 될 것 같아요. 얇고 가볍지만 연하고 또 완벽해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브라운 그냥 딱 기본 음영 색깔의 섀도우를 사용해서 저를 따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영 우선 눈두덩이에는 이 정도? 눈 밑에도 음영은 이렇게 깔아줬고요. 저는 바로 아이라인에 들어갈 겁니다. 지금 당연히 블랙이 아닌 브라운 색상으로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리고 있고요. 뭔가 음영을 막 화려하게 넣은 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리면은 메이크업이 너무 진해질 것 같아서 우선 아이라인으로 틀을 잡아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른 디테일들을 살짝살짝 연하게 들어가면은 메이크업이 연해지거든요. 일 차 아이라인은 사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눈꼬리 저는 훅 내려서 그렸어요. 그 다음은 컨실러랑 이런 얇은 붓 사용해서 점막을 자연스럽게 좀 풀어줘요. 요것만 해줘도 벌써 눈이 커 보이죠, 여러분? 살짝 요런 속눈썹 모근 쪽에도 발라줘서 그러니까 올라간 눈꼬리를 보완도 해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는 살짝 쉬머한 이런 브론즈 색상 사용해서 눈을 뭔가 더 깊어 보이게 짙은 브라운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살짝 덮어줄게요. 눈꼬리 너무 길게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확 찢어질 것 같아서 눈꼬리는 딱 이 정도만 빼주는 걸로. 그리고 요런 살짝 더 옅은 브라운을 사용해서 삼각존 채워줘야죠. 하지만 평소보다 연하게 채워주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어려워. 이 상태에서 마스카라랑 속눈썹만 해도 확 다르기 때문에 너무 섣부르게 덧칠하지 말고 우선 마스카라 먼저 해보자고요. 저는 뷰러 안 할 거예요. 뷰러를 뭔가 쨍하게 탁 찝으면은 너무 눈이 위로 나 신경 썼어 뿅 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 느낌이 싫을 때는 뷰러 안 해요. 봐봐요, 여러분. 뷰러 안 해도 이 정도는 되거든요. 그리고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 평소보다 약간 짧고 숱 없는 거? 그런 거 선택해서 붙여줄 거예요. 떨려, 떨려요. 눈 끝에 자연스럽게 붙여줍니다. 여러분, 아직 아이 메이크업이 다 끝나지 않았는데 지금 상태에서 눈썹이랑 블러셔랑 쉐딩이랑 하이라이팅 들어갈 거예요. 우선 이렇게 여기까지만 해놓고 홀드를 시켜놓고, 지금 보면 어색하잖아요. 나 안 깎고. 근데 여기서 홀드 시키고 나머지를 완성해요. 그 다음에 눈을 살짝 더 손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막 이 여백을 채우기 위해서 막 눈에 더 진하게 뭘 하고 막 그러는 게 더 줄어들거든요. 눈썹 먼저 해보겠습니다. 눈썹도 막 평소처럼 눈꼬리 막 얄쌍하게 길게 내려 뺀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을게요. 뭔가 모질라다 싶은 눈썹은 자칫 펜슬로 건드리면은 너무 진해질 수 있으니까 이런 쉐딩으로, 쉐딩으로 채워줄게요. 눈썹 앞머리가 너무 반듯하면 메이크업이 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눈썹 앞머리를 좀 풀어줍니다. 어때요, 여러분? 그리고 쉐딩 꺼낸 김에 쉐딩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요 쉐딩은 국민 쉐딩이죠. 투쿨포스쿨 쉐딩으로. 연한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쉐딩을 빼먹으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얼굴 여백이 많아 보이면 그거를 눈으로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쉐딩을 절대 빼먹으면 안 돼요. 코 쉐딩은 거의 안 들어가도록 할게요. 왜냐면 처음에 파운데이션으로 쉐딩했던 부분이 잘 살아있어요. 근데 코 쉐딩 자칫 잘못하면은 메이크업이 확 그 짙어 보여서 거의 안 하고 코끝에 음영 줘서 살짝 코 짧아 보이는 정도? 그 정도만 해줄게요. 여기 콧대 음영은 아까 그 파데로 해준 게 잘 살아있어서. 그리고 뭔가 이런 연한 메이크업 할 때는 쉐딩보다는 하이라이팅으로 효과를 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는. 그 다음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하이라이터입니다. 요거를 바르면 또 윤곽이 살아나겠죠? 그러면은 지금 살짝 이 밋밋해 보이는 상태가 괜찮아지겠죠?
코가 확 살아났죠? 입체적인 얼굴 부분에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확실히 아이 메이크업은 아까 그 상태로 hold 상태인데 눈썹하고 highlighting shading 하니까 확실히 괜찮아졌죠? 이렇게 여러분 눈 메이크업 하다가 뭔가 안 풀린다, 어색해! 그런 느낌이 들 때 그냥 다른 거 먼저 하세요. 안 그러면 점점 진해져요. 여러분 이렇게 우선 눈썹, highlighting, shading 해주니까 좀 괜찮아졌죠? 블러셔랑 립 하기 전에 아이 메이크업 완성해보고 할게요. 지금 되게 평소보다 연하긴 한데 눈꼬리가 너무 슉 내려가 있는 것 같거든요? 정말 살짝, 아주 아주 살짝 보완해봅시다. 이때 아이라인 사용하지 않고 섀도우 사용해서 여기 눈꼬리 있잖아요. 눈 뒷꼬리가 너무 얇더라고요. 이 부분도 아이라인 말고 이런 짙은 브라운으로 살짝 도톰하게 이렇게 눌러주듯이. 평소에는 이 부분을 아이라이너로 했지만 지금은 섀도우로 하고 있다는 게 완전 다른 포인트겠죠? 그리고 섀도우 좀 털어준 다음에 남은 양으로 애교살 그림자 아주 자연스럽고 살짝 연하게. 애교살 그림자는 넣어준다고 해서 메이크업이 진하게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넣어주면 좋아요. 눈도 커 보이는데 메이크업은 진하게 보이지 않으니까. 그리고 눈 앞머리 섀도우는요, 우리 평소에는 되게 밝고 튀는 거, 펄 있는 거 발랐는데 오늘은 이런 무펄, 무펄 섀도우 살짝 밝은 걸로 그냥 살짝 눈 앞머리 밝혀주는 정도로만. 막 그렇게 펄감 많은 밝은 섀도우가 아니어도 이렇게 여러분 살짝 밝아졌죠? 여러분 아이 메이크업 우선 이 정도 해봤는데 아직 블러셔를 안 해서 뭔가 허전해 보이는데 우선 블러셔 먼저 해줄게요. 요거는 투쿨포스쿨 젤리 블러셔인데 얘 되게 <laughs> 미니미하죠? 얘 색깔 되게 파스텔 파스텔 예쁘게 나왔다고 한동안 진짜 막 붐? 일어났었던 그런 젤리 블러셔인데 제가 젤리 타입도 좋아하잖아요. 젤리 타입이어서 손으로 해도 되고 퍼프로 해도 되는데 저는 손의 온도를 이렇게 사용해서 물들듯이 발라줄게요. 얘는 흰기가 돈다기보다는 진짜 이런 파스텔 느낌으로 올라갑니다. 이런 느낌의 블러셔 좋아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저 포함. 어, 딱 블러셔 올라가니까 또 살짝 허전한 게 조금 줄어들었죠, 여러분. 이렇게 발그레발그레한 예쁜 볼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평소에도 즐겨서 하지만 연한 메이크업 할 때 꼭 하는 게 있는데 바로 여기 점찍기예요. 이러면은 막 뭔가 밋밋한 얼굴에 포인트가 생기는 느낌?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곳에 찍으면 되는데 저는 원래 눈 아래에 점이 있어요. 그거를 살려볼게요.
남은 양으로 눈꼬리 좀 살짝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얄쌍하게 살짝 덜 처지게 빼줄게요. 살짝 덜 처지게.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이제 립을 발라볼까요, 여러분? 립은 아까 발랐던 핑크 틴트 바를 건데 아까는 생입술에 발랐잖아요. 근데 이제는 입술 색 죽이고 발라볼 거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싱가포르 여행 갔다 왔잖아요. 틴트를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요 틴트 갖고 갔었는데 제가 막 눈화장 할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베이스 메이크업하고 선글라스 끼고 거기에 틴트 요거 딱 발라줬는데 인생샷? 그런 거 건졌거든요. 근데 그 거기서 입술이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입술 색깔이 핑크색 푸딩처럼 나왔는데 그게 얘 발랐을 때거든요. 입술색 되게 예쁘죠? 여러분, 요 파데 사용해서 입술 경계선 죽여줬고요. 이제 틴트 발라볼게요. 그리고 요 레드 컬러 투쿨포스쿨 글로시 블라스터 틴트 일 호 Chic Red 색상으로 한번 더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이렇게 완성시켰는데 오늘의 이런 전체적인 무드에는 이런 그라데이션 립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괜찮나요, 여러분?
짠! 얇고 가볍고 완벽한 성형 메이크업 완성! 어때요, 여러분? 평소에 저보다 훨씬 연하고 청순해 보이면서도 쌩얼과 비교하면 완전 예뻐졌죠? 얇고 가벼운 피부 표현과 평소보다 옅은 아이 메이크업, 촉촉한 입술이 돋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오늘 우리 연한 메이크업 성공이네요? 꺄! 오늘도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